청소를 해요.
코코가 기분 좋게 걸어가고 있네요. 아유, 저런, 코코 아프겠다.
아파라. 응? 누가 이런 걸 버렸지? 어?
도대체 누굴까? 숲속 친구들은 누가 이렇게 숲을 더럽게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
이건... 아유, 잘 먹었다. 어이, 내가 버린 거잖아. 어휴, 참.
이건... 에치! 내가 버린 거네. 이건? 냠냠, 잘 먹었다.
아우, 잘 먹었다. 내가 버린 거네. 다 우리가 버린 거잖아. 깨끗하게, 깨끗하게.
깨끗하게, 깨끗하게.
깨끗하게, 깨끗하게. 우와!
어머나, 깨끗해졌네요.
깨끗해지니까 기분도 좋아요. <laughs>